아 왜? 너 망가지는 거 싫어서. 야, 다 접어. 아니 아니 채널 삭제해. 채널 삭제하라고. 채널 삭제하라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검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폐활량, 그다음 주변시, 유연성, 키, 점프력 테스트입니다. 네, 그러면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차, 일 차 시도 탈락.
자.
저거밖에 안 올라와.
붙였어. 네, 자 각자 요술봉을 하나씩 드렸어요. 이제 이걸로 폐활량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오케이, let's go.
다 준비됐죠?
네. 잠깐 신선한 공기.
자, 시작. 손홍준 씨 아웃. 신영섭 씨 아웃. 이창희 씨 아웃. 신민철 아웃.
아, 처음에 숨을 못 쉬었어.
<laughs> 아웃.
이걸 못했어. 아, 처음에 이걸 못했어.
왜, 왜? 아, 이게 맞아.
음.
칠.
도리링
칠.
육?
백팔십육.
백팔십육.
넥스트.
나 거의 육이야. 육에서 칠이야.
팔십육.
팔십육.
넥스트.
팔십일.
넥스트. 상의 하기 전에 내가 한마디만 할게. 우리나라엔 백칠십팔, 백칠십구는 존재하지 않아. 다 백팔십이야. 백팔십이래. 어, 고개 돌리지 마세요. 징.
어, 되는데?
음, 되는 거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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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몇이에요? 아, 몰라.
영상으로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음...
구십이, 구십삼?
여기가 봐줘야 돼. 나 지금 못 움직였어.
구십삼?
구십삼.
오, 쩐다. 줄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원래 구십사인데.
그러니까.
어, 오, 발.
오, 역시 첨단.
어, 괜찮아. 이 정도 안 아파.
안 맞어, 안 맞어.
아니야. 자, 야, 유연성 자신 있다는 친구부터 합시다.
와, 유연성.
오케이.
리창희.
야, 너 그냥 걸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와, 야, 야, 줄 서, 줄 서, 줄 서.
오.
원래 처음이에요.
나 이거 나도 처음 해봐.
어? 탈락!
에이, 오버한 거 아니야, 형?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아, 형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탈락 아니에요? 어? 아, 해? 해?
와, 야.
안 돼, 이거. 와. 아, 무릎 나갈 것 같은데. 근력에서 훈련해. 야, 근력은.
와, 치킨 맞추려고 신발까지 벗는 것 봐.
이거 이렇게 아, 아, 그렇게 허리를 어떻게 하라고?
점프. 아, 난 이렇게 넘어간다고.
점프하지 않아?
어차피 못하잖아요. 어, 되겠다. 야, 한번 내려주면 안 돼요? 나 어디까지 되나 한번 보게.
나 할 수 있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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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내가 웃기려고 했던 거였어요.
아, 야, 나도 해.
다르지. 나는 이렇게 했잖아. 아니, 아, 여기서 마, 마지막에
야, 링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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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야, 나와봐, 링고 보여줄게.
야, 나도 하겠다. 씨.
야, 야, 링고 나와봐 지금.
어, 진짜 아픈데.
야, 그대로 가야지. 아, 근데 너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아, 이거 발목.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숙이려고.
야, 어, 이것도
오, 아, 우와.
또 맞어.
아, 야, 넘어져야지.
나 괜찮았잖아. 아니야?
아, 민철이 형이 할 것 같은데.
기범이 형이 나랑 비교했을 때. 아니야, 안 하는 게 나아.
난 발목 같지도 않아.
아, 기범이 형은 아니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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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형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머리 두 개
혹시
나 이게 안
있어요.
몰라?
돼. 난 이게 구부러지는 게 안 돼.
형 위에 머리 두 개 있어요.
아, 형 표정, 표정.
와, 야, 이거랑 너랑 뭐가 달라?
아.
와, 우리 세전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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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귀여워.
이거 아니야? 우와.
와. 역시 공.
할게. 햅쌀.
우아하게.
아, C.
어, 보이는데? <laughs> 아, 이렇게
맞아?
네, 맞아요.
맞아? 예!
단계,
O C
단계,
Q.
오, 다 보이구나.
저러는데?
어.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다음. S
아, 이걸로 해도 되겠네.
왜 돼? E B B B.
이 형 영어 모르는
어, 일부러 틀리는 거 아니죠?
얘 문제인 거지. 아, 헷갈리다.
아, E랑 B랑 헷갈릴 수 있지.
어, E랑 B랑 헷갈리잖아.
영어 모르는 거야.
단계.
레이즈 C.
어, 바보 이거 어떻게 맞춰?
오.
오.
아, 내가 고개 돌렸어.
안 돌렸어?
아, 얘 눈이 내 쪽으로 정면으로 봐요. <laughs> 아니야, 고개 돌린 줄 알았어. 눈 진짜 멀리 많이 돌아가.
P?
다음.
틀리면 나, 어, 그냥 앞으로 가는 거야. A?
오. 아니 형, 얘는 여기서 홍진 요 정도잖아요.
오.
얘는 이까지 보여요, 거의.
어.
정면으로 봐.
부엉이네.
끝났어.
너 이렇게 하면 보여.
에?
C
보여? 뭐가?
E 휴다.
야, 이 공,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저거 Q잖아.
오.
오, 역시 지니어스 가드.
C.
오.
뭐야?
내가 이상 내가 이상한 거야?
Q.
와.
요.
말이 돼?
조금만 더 올려줄 수 있어, 위로. C. 안 보여.
땡.
안 보여. 안 보여.
그냥 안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때려 때려 맞추는 거야.
없네, 없네. 씨, 없잖아, 씨. 없네, 없네, 없네.
<laughs>
I was built to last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change the past with all I'm achieving.
Got my foot on the gas, never stop competing. If you break like glass, then this life's gonna
I wanna be the best in the game, invest in my name. Check no restraints, I'm obsessed with the pain. I ingest, I retain, assess and I change. Possessed by the thought I'll be free one day from society's restraints. Money, clout and fame, mud, disease, a plague. We all love to hate, have to play the game, have to make a name. All our insecurities are on This is war with the enemy. Think that it was meant to be. Living in a time where disease is on every screen. I won't let them fester me. I know most are festering. Negativity is a plague for the mentally weak. No mercy, all I got is working. Never stop searching, never quench the thirsty. I'm toxic.
뭐야?
아, 담 걸렸어.
야, 민혁이.